할렐루야. 저희 <clears throat> 부부 이목장이고요. 네, 음, 이번 특송은 마귀들과 싸울지라 찬송가이고, 오늘 말 묵상 나눔은 우리 오기현 집사님이 말씀 나눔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네, 저는 지난주 미가 일 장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묵상하고 했던 내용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그 미가 선지자가 우상 숭배와 죄악으로 멸망하게 될 이스라엘로 인해 슬퍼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을 어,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어, 우상 숭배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 나한테 우상 숭배는 어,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그리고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들과 어, 이런 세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 보고 있을까라는 시간을 좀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어, 일단 성경에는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는 말씀이 너무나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그 최가병 집사님의 어, 도움으로 예전부터 그 성경 어플을 가지고 있어서 궁금한 말씀이 있으면 항상 이제 검색해가지고 찾았는데, 우상이라고 치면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어, 어려운 말씀이나 뭐 생각나는 단어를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 뭐 특정 성경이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딱 나오는데 우상으로라고 치니까 리스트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우상 숭배를 하지 말아라. 뭐 특히 처음부터 뭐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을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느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렇게 계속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또 내려가다 보니까 계속 우상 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내용들이 또 계속해서 나오는 걸 보면서 왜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을까? 계속 사람들은 무언가를 의지하고 무언가를 뭐 바라고 뭔가를 얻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계속해서 해왔구나. 지금도 마찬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보면 음, 제가 이제 저의 삶을 그런 우상 숭배를 했던 적이 있는가, 아니면 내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우상을 뭐 이렇게 뭐 숭배하는 게 아니더라도 뭔가를 좀 더 삶에 살아갈 때 좀 하나님보다 더 뭐 이렇게 더 집중하거나 더 귀히 여기거나 하는 것들이 있을까 살펴봤는데, 어, 다행스럽게도 특별히 우상 숭배와 관련돼서 어, 제가 뭐 큰 뭐 잘못을 저지르거나 하는 거는 없어서 참 다행이었다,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됐는데요. 어, 제가 처음 하나님을 만난 건 훨씬 어렸을 때였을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는, 그러니까 신앙을 갖게 된 시점이 중삼에서 고일 올라가는 열여섯, 열일곱 살 무렵이었고, 그때 이제 여기, 어, 같이 축구하던 그런 형들이랑 친구들과 이제 교회 나오면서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됐고, 그때 중삼 때 겨울 수련회 때 은혜를 받고 지금까지 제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더 전에 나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어렸을 때 제가 살던 집 바로 앞에 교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교회에서 유치원을 운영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제일교회, 주월동에 있는 제일교회 제일선교원에서 유치원 생활을 했었고, 그때 최가병 집사님 그때도 만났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여섯 살 때, 저 여섯, 일곱 살 때 최가병 집사님 그때 그 교회에서 만났었고, 저는 기억을 못했지만 그 최가병 집사님 어머니께서 제 선생님이셨다고 하셨던 것도 기억나고, 그리고 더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저희 작은아버지께서 저 완전 어렸을 때부터 더 태어나기 전부터 아마 서울에 계셨을 건데, 서울에서 지금 목사님으로 목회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뭐 제가 교회 가는 거나 뭐 이런 거에서 별로 이렇게 크게 반대하시거나 하지는 않으셨고, 외가로 보면 저희 그 외삼촌께서 지금은 장로님이신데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교회를 다니셨고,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오시면 주일에 꼭 그 저 선교, 선교원 그 유치원 다녔던 교회를 크리스마스 때나 할 때 같이 갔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해서 다행히도 어렸을 때부터 그래도 계속 주님 안에서 살고 있었구나.
그러면서 아, 내가 살면서 특별히 뭐, 뭐 토속신앙, 뭐 미신, 뭐 다른 종교나 뭐 이런 이단에 빠지지 않고 쭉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게 아닐까라고 감사를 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 그러면 사람들은 왜 우상숭배를 자꾸 하는 것일까, 무엇인가에 자꾸 기대면서 사는 것일까 생각을 해보면 불안함과 욕망이 가장 큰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희는 당장 뭐 일 년 내일도 아니라 당장 십 초 뒤, 삼십 초 뒤에도 일어날 일을 모르는데 이 모르는 거에 대해서 불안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뭔가를 막 갖고 싶은데 나의 욕구는 뭐 사회적이라던가 아니면 뭐 금전적이라던가 이런 거 원하는 게 너무나 우리는 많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욕구가 큰 사람들은 또 이렇게 계속해서 그게 크지 않더라도 뭔가를 간절하게 원하게 되면 뭔가를 계속해서 바라고 원하고 막 기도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조금 더 빨리 예수님을 만났더라면 불안감도 없어질 것이고 자기가 뭐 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와서 이제 기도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빨리, 그러니까 우리가 강건하게 이렇게 강하게 나가지는 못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어린아이들한테 빨리 어 그래도 주님의 말씀, 복음을 좀 빨리 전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우상을 단순히 이렇게 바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도 이제 또 검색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 기독교 쪽으로는 이게 뭔가를 신상이나 이런 게 우상뿐만 아니라 하나님보다 좀 더 우선시하는 것까지도 광범위하게 우상으로 본다라는 단어를 보면서, 아, 그럼 나는 뭔가를 더 중요시하게 여기고 살아왔을까? 다행히 돈, 돈, 돈을 쫓아가거나 세상에 재미있는 것을 쫓아가지는 않아서 다행이지만, 잘 생각해보면 저 같은 사람들은 저를 오히려 우상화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나를 너무 믿고 나의 계획과 나의 그런 삶들에 대해서 차곡차곡 차곡 뭔가를 해나갔을 때, 아, 내가 노력하면 뭔가 되겠지. 내가 준비해 나가면서 하게 되겠지. 사실 이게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살았었거든요. 제가 뭐 큰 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뭔가를 할 때 항상 열심히 준비하면서 하나하나씩 성취를 해 갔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슬슬 나이가 들고 사회생활을 하고 가정이 생기고 여러 가지 곳에 이렇게 어떤 일원으로서 뭔가를 하다 보니까 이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구나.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잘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 이제 저를 스스로 우상하고 저를 너무 믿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줄어들어가면서 조금 더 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더 생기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앞으로는 조금 더 나를 너무 믿거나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전 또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계획을 세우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알고 계시고 주님이 주신 나의 탤런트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약간 이렇게 자기 합리화하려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줄여나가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어, 좀 더 믿음으로 말씀대로 좀 더 중심을 두고 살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사랑이 부족하더라고요. 너는 정이 없어 라는 소리를 저는 많이 듣는데 이거를 별로 나쁘게 생각하지 않거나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사실 제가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었으니까. 그런데 이것도 나이가 <laughs> 하나하나씩 들고 여러 곳에 이렇게 속해 있다 보니까 정 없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이 사랑, 사랑, 사랑을 강조하시는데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예전에 제가 학생회 교사할 때도 너무 힘들었던 거는 이게 제 안에 사랑 베푸는 게 좀 부족하다 보니까 우리 반 아이들을 사랑으로 보듬거나 이렇게 케어해주는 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교사를 이제 그만뒀는데 어, 그렇다고 제가 교사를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족함의 사랑을 채워, 말씀으로 채워나가고 기도로 채워나가고 그래서 어, 좀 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받은 것들을 베풀고 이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을 우상숭배에 관련된 말씀으로 어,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나눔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기 음식도 담백한 맛이 나오는 나는 음식은 질리지도 않고 또 맛있잖아요. 담백한 맛. 그러듯이 우리 교회에 담백 하면 원 장현미, 담백 투 오기현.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 그렇게 정해놨어. 담백. 오기현 집사가 나와서 한다고 하길래 한 두 마디, 한 마디는 한 두 마디 하고 들어, 들어가겠지 했는데, 어, 그래요. 잠깐의 이야기 속에 우리 오기현 집사의 그 마음을 좀 저 개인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고요. 오기현, 오기현 집사에 대해서 뭐 내가 좀 이야기 좀 하려 한다고 한다면 좀 할 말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담백하게 여기서 끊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올해 이렇게 또 남성교회 회장을 하면서 많이 또 제가 부탁했어요. 지금까지 신앙생활 한 것에서 한 발짝만 주 앞에 나와라 라고 부탁했더니 제가 보기에는 한 발짝이 아니라 두 발짝, 세 발짝 다 앞으로 나온 것 같아요. 예. 우리 오기현 집사는 우리 학생 때 때부터 제가 같이 이렇게 지내왔던, 그러니까 지금 사십이 안 됐죠? 삼십구, 삼십구. 와, 중학교 때? 어떤가요? 중학교 때 와가지고 지금 사십 세가 만 삼십구 세까지 왔으니 제가 우리 오기현 집사 알 건 다 알고 저의 성품과 저의 근성과 <laughs> 저의 신앙과 저의 삶을 내가 대충 알고 어, 있는데 또 오늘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말씀 나눔과 적용까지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내가 아, 감사하고 어, 그렇습니다. 예. 또 올해도 남성교회 회장을 수락해서 이제 시작했는데, 예, 또 감사하고 어떤 남성교회도 우리 오기현 우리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좀 잘 이렇게 씩씩하게 세워져 가고 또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생일 감사예물 우리 오영주 사모님 식사헌금으로 드립니다. 오영주 사모님 드렸습니다. 정확 기도하고 이제 이어서 목적 나눔하고요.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목자 하나님, 오늘 기초의 오후 예배도 함께하여 주시고 찬양으로 영광 받으시고 <clears throat> 또한 우리 오기현 집사님의 개인적인 말씀에 의한 간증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저의 영성을 다시 한번 보게 하여 주시고 저의 깊은 그 신앙을 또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후로도, 전에도 그랬군요. 이후로도 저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오기현 집사는 말씀에 서서 인도함 받아 살아가기를 힘쓰고 또 그 말씀이 저의 삶에 큰 은혜와 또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가정에 온 생명들이 주 앞에서 인공보디는 귀한 은혜도 허락하옵소서. 오늘 이렇게 식사 예물과 생일 당하여 드리는 예물이 있습니다. 저희 남은 삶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삶 속에서 늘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의 식사 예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제단을 통하여서 영적 양식도 풍성할 뿐만 아니라 육적 양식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또한 저들이 드려지는 예물을 통하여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이 그 시간을 통하여 또 기쁨을 얻게 하시고 또 행복도 얻게 하여 주시옵시며, 특별히 주방에서 수고한 많은 봉사자들을 기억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로 하여금 우리 모든 교회가 화목하고 행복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이 한 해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목장별로 모여서 주신 말씀 나누는 시간 갖습니다. 성령이 임재하시고 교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잔치, 그야말로 영적 행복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